안녕하세요, 앱모드입니다. 오늘은 생활비의 5%에서 최대 10%를 절약할 수 있는 앱테크를 하나 소개해드릴게요. 여러분이 자주 드시는 치킨을요, 이렇게 20% 정도씩 할인받을 수가 있고요. 또 햄버거도 20%에서 최대 47% 정도까지 할인받을 수도 있고, 자주 가는 스타벅스 커피는 16% 할인받을 수가 있고요. 편의점 상품권도 11%씩 할인받는 방법이 있습니다. 바로 팔라고라는 기프티콘 거래 앱인데요. 사람들이 기프티콘을 사고 팔 수 있는 앱이고 이미 이렇게 50만 명 이상 다운을 받은 앱이에요. 댓글에 링크로 다운을 받으시면 1000캐시를 받으실 수가 있고요. 앱에 들어가시면 이렇게 홈 화면이 나와요. 여기 있는 검색창에 필요한 상품이나 브랜드를 검색하시면 판매 중인 기프티콘들이 나오는데요. 베스킨라빈스 파인트를 한번 검색을 해봤어요. 이렇게 검색을 해봤는데 원래 9,800원이거든요. 그런데 26% 할인된 7,240원에 베스킨라빈스 파인트를 살 수가 있어요. 만약 스타벅스 커피를 사고 싶으면 위에다 검색을 해주시고요. 제일 할인율이 높은 걸로 보시면 16% 할인을 받아서 4,500원짜리를 3,770원에 팔고 있어요. 이미지를 눌러보시면요, 이렇게 상세 페이지가 나오고요. 유효기간을 잘 확인을 해주세요. 여기 유효기간이 나오는데요. 보통 유효기간이 얼마 안 남았으면 50% 이상 떨이에서 판매되기도 해요. 화면을 내려보면 이렇게 구매 버튼이 있는데 구매를 이렇게 해주시면 되는데요. 많은 분들이 의심을 하시는 게 혹시 판매자가 사용한 기프티콘을 판매하거나 또는 팔아놓고 판매자가 쓰는 경우에는 어떻게 하냐는 건데요. 일단은 기프티콘을 사면요, 이렇게 팔라고 앱 내 채팅방을 통해서 바코드가 오고요. 제가 구매한 금액은 사용 후에 제가 구매 확정 버튼을 여기 누를 때까지 판매자에게 돈이 가지 않아요. 팔라고 측에서 관리를 하고요. 혹시 구매를 했는데 기프티콘이 사용이 안 되면요, 팔라고 측에 환불을 요청하면 됩니다. 그런데 주의하실 점은요, 3일 후에 구매 확정이 자동으로 되니까 3일 이내에 사용하실 기프티콘을 사시는 게 좋습니다. 저는 지난 5월에 이렇게 투썸 케이크를 사려고 3만원짜리 투썸플레이스 상품권을 샀는데요. 이 3만원짜리 상품권을 25,600원에 샀어요. 15% 정도 할인을 받았죠. 이렇게 케이크를 싸게 살 수가 있었고요. 기프티콘을 살 때는요, 팔라고 앱 내 위에 돈 버튼이 있어요. 이 버튼을 눌러주신 다음에 여기에 포인트 내역이 뜨는데요. 충전 버튼을 눌러서 캐시 충전을 해주시면 되는데요. 네이버페이나 카카오페이, 토스페이 등 여러 수단이 있어요. 그런데 보통 3%나 5%씩 충전 수수료가 드는데요. 충전 수수료가 없는 이벤트들이 한 번씩 해요. 지금은 카카오페이로 충전할 때는요, 10번까지 수수료 없이 캐시를 충전할 수가 있고요. 충전한 캐시는 60% 이상 썼을 때 환불이 됩니다. 그러니까 한 번에 너무 많이 충전하시지 말고 적당히 충전해서 쓰시는 걸 추천해요.
또 자기가 안 쓰는 기프티콘이 있으면요, 이런 식으로 팔라고 앱에서 팔 수가 있습니다. 저도 8월에만 이런 기프티콘을 팔아서 수익을 내고 있고요. 보통 앱테크로 받는 커피 쿠폰이나 아니면 치킨까지도 팔았습니다. 이번 달에만 이렇게 5만원이 넘는 수익이 났는데요. 아직 안 판 앱테크 수익분까지 하면요, 10만원 정도 현금 수익이 생길 것 같아요. 판매한 금액이나 캐시 환불은 여기에 있는 정산 버튼을 눌러서 계좌로 받을 수가 있고요. 오늘은 이렇게 생활비 중에서 많은 부분을 차지하는 식비를 평균 15%에서 20%씩 할인받을 수 있는 팔라고 앱을 소개해드렸어요. 웬만한 프랜차이즈 쿠폰이나 상품권까지 다 있으니까요. 이 앱만 잘 쓰셔도 생활비도 절약하고 이렇게 수익도 낼 수 있습니다. 이상 앱모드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